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화학을 해보겠습니다. 자, 화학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주기율표입니다. 그 주기율표를 오늘부터 공부를 할 건데, 주기율표를 공부를 하기 전에 몇 가지 그 기본 상식들이 필요해요. 그걸 먼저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원자 분자의 차이점을 아셔야 되는데, 원자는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 분자는 물질의 성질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입자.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분자는 물질의 성질이 있는데 원자는 물질의 성질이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산소, 질소, 수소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 공기 중에 산소가 있죠. 저희가 산소 호흡을 할 때는 산소가 필요하죠. 그런데 그게 이런 산소 원자 형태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공기 중에는 O2라고 하는 이 산소 원자가 두 개가 결합이 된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그렇게 되어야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고 저희가 호흡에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대기에는 질소도 있죠. 질소도 이런 원자 형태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원자가 두 개 합쳐진 N2 형태로 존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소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얘를 이렇게 두 개가 결합된 것들만 했는데 실제로는 하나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네온 같은 경우 있죠. 네온. 그 다음에 아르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원자기도 하고 분자기도 한 거죠. 그래서 항상 뭐 두 개는 뭐 분자고 저기 두 개가 아닌 것은 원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거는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것은 분자고 원자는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원자기호는 영문으로 <clears throat> 약자를 많이 쓰죠. 그래서 이 CO 대문자, C도 대문자, O도 대문자죠. 그 다음에 이 뒤에 O는 소문자인 CO가 있습니다. 이거와 이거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먼저 대문자 대문자로 쓰여진 것은 앞에는 탄소고 뒤에는 산소입니다. 그래서 탄소와 산소가 합쳐진 거에서 일산화탄소가 되는 거고요, 이게. 그 다음에 대문자와 소문자로 구성이 된 거는 요거는 탄소와 산소가 아니고 이거 자체가 하나의 원자인 겁니다. 그러니까 대문자와 소문자로 구성이 된 거는 요거 자체가 하나의 원자라는 거죠. 이거는 원자와 원자가 결합이 된 거고요. 그래서 이 대문자 소문자로 된 CO는 코발트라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또 주기율표를 할 때 octet rule이란 거를 모르고서는 주기율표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octet rule을 아셔야 됩니다. 하기 전에 이런 기호를 많이 보셨죠? 아마 인터넷이나 과학 잡지 이런 데에서 이런 기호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자, 이게 뭘 뜻하는 거냐? 이 가운데 노란색으로 제가 표시를 했는데, 이 가운데로 노란색으로 표시된 거는 원자의 핵입니다. 핵에는 양성자, 전기적으로 플러스를 띠는 양성자가 있고 또 중성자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전기적으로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를 띠지 않는 거죠. 이 핵에는 양성자와 중성자가 들어가 있고 이 핵 주변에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막 도는 게 있습니다. 지금 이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까만 점들이 세 개가 있네요. 그쵸? 요게 핵 주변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도는데 요게 바로 전자입니다. 이 핵 안에는 양성자가 플러스잖아요. 그리고 이 핵 주변을 도는 전자는 전기적으로 마이너스를 띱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띠기 때문에 전기적으로 끌어당기겠죠. 그래서 핵 주변을 이렇게 빠른 속도로 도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원자 핵과 전자에 대한 이해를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octet rule이란 것이 무엇인지를 해보겠습니다. 자, 정의는 최외각 전자가 8개일 때 가장 안정하다라는 게 octet rule이래요. 여기서 octet rule에서 이 oct라는 단어는 8을 뜻하죠, 8. 그 말은 최외각이 무엇이냐? 자, 이게 네온입니다. 이게 네온의 원자 모습인데 가운데 노란 원자 핵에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겠죠. 네온은 원자 번호가 10번이에요. 그 말은 양성자도 10개고 전자도 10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자 핵 속에 양성자가 있잖아요. 양성자가 10개가 있는 거죠. 지금 현재. 그러면 전자는 원자 핵 주변에 존재를 하잖아요. 원자 핵 주변에. 그때 첫 번째 존재하는 이런 모습을 껍질이라고 불러요. 껍질. 이 첫 번째 껍질에는 두 개가 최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껍질이 있죠? 이거는 8개가 최대예요. 혹시나 원자 번호가 더 높은 것은 세 번째 껍질도 있겠죠? 거기도 8개가 최대. 그러니까 세 번째, 네 번째, 뭐 다섯 번째 가더라도 항상 껍질은 최외각 전자는 8개가 최대 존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네온은 전자가 10개라고 그랬죠? 양성자도 10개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껍질에 2개가 있고 두 번째 껍질에는 8개가 있겠죠? 2 플러스 8이니까. 그래서 이 가장 바깥에 있는 이 껍질에 있는 것을 최외각이라고 하고 거기에 있는 전자를 최외각 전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네온은 최외각 전자가 8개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온이라고 하는 원자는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얘기죠. 리튬이라고 하는 원자가 있습니다. 이거는 원자 번호가 3번이거든요. 이것은 양성자도 3개겠지만 전자도 3개죠. 그래서 첫 번째 껍질에 2개, 그 다음에 두 번째 껍질도 있겠죠. 두 번째 껍질에는 하나가 존재하는 게 리튬입니다. 그런데 리튬은 지금 두 번째 껍질에 안정화 되려면은 8개가 되거나 또는 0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지금 하나니까 플러스 7개 받는 것보다는 그냥 전자 하나가 나가는 것이 0이 되는 것이, 하나만 나가면 0이잖아요. 그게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리튬 같은 경우는 전자를 받는 쪽이 아니라 전자를 내보내는 쪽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양성자도 3개, 전자도 3개였는데 3개, 전자 3개에서 2개가 되잖아요. 그 전기적으로 뭘 띄겠습니까? 양성자가 3개고 전자는 2개가 되니까 리튬 플러스, 전기적으로 플러스를 띄겠죠. 그리고 플루오르라고 하는 원자가 있습니다. 이 플루오르는 불소라고도 하죠. 저희 치약 속에 들어있는 성분. 이 불소는 9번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껍질에는 2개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 껍질에는 7개가 있겠죠. 그러니까 7개에서 하나만 더 받으면 8개잖아요.
그러면 하나를 더 받는 게 쉽겠습니까? 아니면 7개를 다 내보내는 게 쉽겠습니까? 하나만 더 받는 게 쉽겠죠? 그래서 불소 같은 경우는 전자를 하나 이렇게 이렇게 받는 거고, 그러면 8개가 돼서 안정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기적으로는 마이너스를 띠는 거죠. 예, 양성자보다 전자가 더 많아졌으니까. 즉, 전자를 잃는 쪽은 전기적으로 플러스가 되고 전자를 받는 쪽은 전기적으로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기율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기율표를 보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혹시나 굉장히 복잡하다, 아, 복잡해서 공부하기 싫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으세요. 근데 제가 장담하는데 이 주기율표를 외우시는데 2시간만 할애하시면 됩니다. 넉넉히. 아마 바보 천치 아니고서야 2시간이면은 충분히 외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떻게 주기율표를 2시간에 다 외울 수가 있느냐. 그 요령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주기율표를 먼저 하실 때 1에서 7까지 쓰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고 칸을 이렇게 나누실 거 아니에요? 그럼 1, 2, 3, 4, 5, 6에서 7까지 쓰고 마지막은 0. 8이 아닙니다. 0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뭐 1, 2, 3, 4 이렇게 썼는데 이거는 굳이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칸만 4개 나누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쓰시고 여기 써 있는 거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자, 무슨 말이냐? 자, 여기 수소를 보시면은 위에 있는 거는 원자번호입니다. 첫 번째니까요. 그리고 이 수소의 기호 표시입니다. H. 그리고 수소입니다. 원자명입니다. 자, 이것을 1번서부터 20번까지 외우는데 그 방법이 이겁니다. 수엘립의 불단지산 플레, 남알규인 항염 아칼칼, 이렇게 외우시라는 거죠. 여기서 원자가 20번까지밖에 없냐? 아니죠. 100번이 넘게 있죠? 이 세상에 저희가 발견한 원자들이. 그러면 예, 다 외우지 않고 20번까지 외우냐? 제가 고등학교 때 화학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대학교에서도 화학 관련한 과에서 전공을 했는데 20번까지만 외우면은 다 돼요.
혹시나 20번이 넘는 그런 원자들이 시험에 나오지 않느냐? 나오기도 해요. 하지만 몇 번 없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은 아예 문제에서 저희가 필요한 정보들을 알려주는 경우가 많아요. 결론적으로 1번서부터 20번까지만 외우시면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나 대학교나 또는 여러분들이 대학교를 졸업하고 일상생활에서도 아, 내가 화학 좀 안 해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죽어도 난 다 외우겠다 하면 외우세요. 능력이 되시면. 그렇지만 20번까지만 외우셔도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수소에서 앞자 수, 그 다음에 2번은 헬륨이죠. 그래서 헬. 그래서 여기 케미컬 명, 원자명에 앞자만 딴 게 얘 수헬리베 붕탄진산플레 남아길린 항염 알칼칼인 거예요. 근데 지금 총 20개잖아요. 근데 여기는 5개 5개 끊었는데 예, 처음에는 수헬리베 붕 이렇게 안 하고 그 다음에 탄진산플레 이렇게 안 하고, 제가 해보니까 이 리듬이 있는데 5개 앞에를 5개 하면은 좀 이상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4개 끊고 뒤에는 6개로 묶고 그 다음에는 5개 5개 하면은 이 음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수엘리베, 붕탄지사플레, 남아귀인, 항염알칼칼 이렇게 하면 발음도 편하고 외우기도 쉬워요. 그래서 이걸 외우신 다음에 이거를 그리실 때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1, 2, 3, 4 해서 7까지 쓰시고 마지막 0까지 쓰세요. 그럼 총 8칸이죠? 제일 처음 수헬 요것만 맨 처음과 맨 끝에 써주시고 나머지는 순서대로 쭉 써주시면 돼요. 그렇죠? 수 쓰고 헬 쓰고 리베 붕탄지산플레 남알귀인 항염알칼칼 이렇게 써주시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주기율표를 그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당연히 H가 수소, He 가 헬륨, B가 붕소, C는 탄소, 이거는 당연히 외우셔야 되겠죠? 이걸 모르고서는 이걸 그릴 수가 없으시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외우시면 이 주기율표를 그리실 때 이거 원자번호, 그 다음에 얘가 수소라는 거 이런 건 쓸 필요 없죠. 원자 기호만 쓰시면 되죠. 원자 기호만. 저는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일부러 원자번호와 그 원자명까지 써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그리실 때는 이 원자 기호만 쓰시면 되죠. 다 외우신 다음에. 그러니까 그겁니다. 원자 기호 외우시고 수엘리베 분탄사플레 남알기 항량학칼 이것만 외우시면 이 주기율표를 그릴 수 있으신 거예요. 그렇죠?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 플루오르는 제가 여기 써드렸지만 불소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나트륨이라고 저희가 말을 많이 하는데 소듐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규소, 요거는 실리콘이라고도 하고요. 근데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은 이 여기 써 있는 수소, 헬륨, 플루오르, 뭐 나트륨 이런 말들입니다. 그래서 수엘리베 분탄서플레 남알긴 항염 알칼칸만 외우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이제 그렸습니다. 그런데 얘 1, 2, 3, 4, 5, 6, 7까지 있고 0이 있는 거냐? 이거는 족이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은 주기라고 표현됩니다. 결론적으로 족이 뭐냐? 이게 바로 방금 전에 배웠던 Octet Rule에 의해서, Octet Rule은 최외각전자가 8개가 안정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족이라고 하는 표현은 최외각전자의 개수를 표현해 준 겁니다. 무슨 말이냐? 플루오르와 염소가 최외각전자가 7개인 거예요. 대신 플루오르는 껍질이 2개고 염소는 껍질이 3개인 거죠. 그러면 왜 이걸 이렇게 구분했냐? 굉장히 특이하게 그 최외각 전자의 개수에 따라서 이 군들은 거의 유사한 화학적 특성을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족별로 최외각 전자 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원자들을 배열을 한 것이 바로 주기율표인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이 F가 있고 CL이 있어요. 우리가 이 F랑 H가 결합이 되면 HF죠. 이게 뭔가요? 불산이죠, 불산. 불산 많이 들어보셨죠? 반도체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굉장히 위험한 케미칼입니다. 그리고 산이죠, 산. 불산. 그런데 이 Cl, 염소죠. 염소와 이 수소가 결합된 것이 HCl이죠. 이게 뭔가요? 염산이죠. 그러니까 얘가 수소랑 결합하면은 불산이 되고, 얘가 수소랑 결합하면 염산. 물론 정확하게는 불산과 염산은 물리적 특성이 다르겠지만 어쨌든 산계열이죠. 그래서 유사한 특성을 보이는 겁니다. 여기 H2SO4, 이 황이 들어가면 황산이죠. 그리고 P가 들어가게 되면은 인산이 되고, 그렇죠? H3PO4 인산이죠. 그리고 지금 보세요. 여기 있는 것들은 다 보시면은 기체죠, 또. 그렇죠? 그런데 여기 1, 2, 3조 보세요. 여기 리튬, 베릴륨, 그 다음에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아, 마그네슘 표현을 잘못했습니다. 여기 Mg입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여기 있는 것들은 이렇게 되는 것들은 다 금속이죠. 그러니까 이쪽은 주로 금속, 이쪽은 기체 상태를 띠고 있죠. 그렇고 여기서 아까 제가 방금 전 시간에 설명드린 것 같이 리튬 같은 경우는 최외각전자가 하나잖아요. 그러면 얘는 내보낼 때 전자를 하나만 내보내겠죠. 그래서 리튬 플러스가 되겠죠. 그런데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 Mg입니다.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최외각 전자가 두 개니까 두 개를 다 내보내야 안정적이 되겠죠. 그러면 이와 같이 마그네슘 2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칼슘은 당연히 이 마그네슘과 동일하게 2 플러스가 되겠죠. 그렇게 됩니다. 알루미늄은 3 플러스가 되고요. 예, 최외각 전자가 3개니까.
그리고 오른쪽을 보세요. 이쪽은 7족이니까 하나만 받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적으로 1 마이너스만 되는 거죠. 근데 산소는 6개잖아요. 그럼 2개를 받아야죠. 그래서 2 마이너스. 그 기본적으로는 이런 원리대로 하면은 뭐 질소나 인 같은 경우는 3 마이너스가 되겠죠. 기본적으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LiF라고 하는 물질이 있는데 이것은 Li 플러스와 F 마이너스, Li도 1가고 그 다음에 불소도 1가. 그래서 서로 1가 1가끼리 만나니까 별다른 그 숫자 없이 LiF가 되는 겁니다. 근데 마그네슘이랑 불소가 결합된 것은 마그네슘은 반드시 두 개를 내놔야 되잖아요. 그런데 불소는 하나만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하나만 받는 것이 두 개가 있어야 전기적으로 중성을 띠겠죠. 그래서 MgF2 형태로 결합이 되겠죠. 그리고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3가잖아요. 3가. 3족이죠. 그래서 3개를 내놓습니다. 그러면 불소는 하나를 받으니까 3개가 있어야 이게 전기적으로 플러스가 되겠죠. 그리고 알루미늄이 3개를 내놓는다고 그랬잖아요. 그 산소는 또 2개를 내보내고. 그러면 여기 있는 2가 이쪽으로 오고 여기 있는 3이 이쪽으로 가면 총 6개, 6개 이렇게 밸런스가 맞으니까 Al2O3 형태로 화학결합을 하겠죠. 그렇고 지금 1, 2, 3은 전자를 내놓는 쪽으로 강하니까 플러스 띄고, 5, 6, 7은 전자를 받는 쪽으로 강하니까 마이너스를 띄고, 중간에 4는 딱 중간에 끼는 거죠. 근데 주로 얘들은 내뱉는 것보다 이 수소나 이런 것들을 받아가지고 어떤 화합물질들을 만듭니다. 자, 그러면 1족에서 7족은 대강 이해를 하셨죠? 근데 0족은 뭐냐? 자, 여러분, 기본적으로 얘들은 헬륨 같은 경우는 원자 핵이 있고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두 개죠. 근데 첫 번째 껍질은 전자가 두 개가 안정화됐다고 그랬죠.
그리고 두 번째 껍질이, 네온 같은 경우는 두 번째 껍질에 전자가 8개고, 아르곤은 세 번째 껍질에 전자가 8개고, 어쨌든 이쪽은 케미컬적으로 굉장히 안정화되어 있죠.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헬륨과 플루오르가 같이 있어요. 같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이 두 개 간의 화학결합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A라는 물질과 B라는 케미칼이 만나서 어떤 C라는 물질이 만들 때 A나 B가 서로 불안하기 때문에 안정화되는 쪽으로 가려고 하기 때문에 화학결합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와 요거가 서로 불안하니까 두 개가 서로 만나서 이와 같은 물질을 만드는 거죠. 그런데 이 영족에 있는 케미컬들은 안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화학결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케미컬들을 비활성 기체라고 합니다. 활성이라고 하는 것은 불안하다는 뜻이죠. 굉장히 활발하다. 그런데 안정적이기 때문에 활발하지 않다. 비활성. 그리고 모두 기체죠. 기체입니다. 그래서 영족은 비활성 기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1, 2, 3 족에 있는 것들은 플러스를 띠고 이쪽 5, 6, 7은 마이너스를 띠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수록 전기적 음성도가 더 커지죠. 당연히 이쪽보다는 이쪽이 크고, 그 다음에 5보다는 6이 크고, 6보다는 7이 마이너스 전기적으로 음성을 띠는 경우가 훨씬 많죠. 그래서 전기적 음성도가 점점 커진다고 이 주기율표에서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주기율표를 복잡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이 원소기호와 그 케미컬 명을 먼저 매치시키셔서 외우셔야 돼요. 아, 저는 외우기 싫어요. 이거 안 외우고도 할 수 없어요? 그건 절대 안 됩니다. 화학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외워야 되는 게 있고 이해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 기호와 케미컬 명은 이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외우시고 그 다음에 수일리베 붕탄사플레 남아균 항염 알칼칼 이것만 외우시면 그 다음에 1, 2, 3, 4, 5, 6, 7 쓴 다음 0 쓴 다음에 채워넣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장담하는데 2시간 이거 저기 원소기호와 케미컬명 외우는데 얼마나 걸리겠어요? 길어야 30분? 그 정도면 충분하잖아요. 그 다음에 수일리베 붕탄스플레 남알기 항염학과 이게 외우는데 얼마나 걸리겠어요? 이거 5분도 안 걸리겠죠? 한번 해보세요. 제가 그러니까 바보 천치가 아니고서야 2시간 이내에 이걸 못 외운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고 제가 여기 이렇게 쓴 이러한 것들이 왜 이게 이렇게 되는 건지를 매치해서 좀만 더 하시면은 아, 이쪽은 플러스가 되고 이쪽은 마이너스가 되는데 얘 여기 앞에 숫자가 2가 써지고 3이 써지고 그리고 알루미늄은 얘 3 플러스고 이거는 3족이니까 그런 거죠. 그런 것들을 같이 이해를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화학 반응이나 그런 것들이 있었을 때 이 족이랑 굉장히 연관이 되는 거죠. 족이 가장 중요한 거죠. 주기보다. 주기는 사실 뭐 잘 모르셔도 상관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 족을 모르고서는 그 케미컬 특성이나 그런 것들을 이해하는데 어떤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1번서부터 20번까지는 반드시 외우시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화학 관련해서 다시 제가 추가해서 같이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